저는 개인적으로 몇 차례 제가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을 들고 답답함을 토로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을 때에 짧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경험이 있습니다. 놀랍게도 그 음성이 들린 후에 제가 겪고 있던 모든 어려움과 답답함이 순식간에 해결되는 놀라운 은혜도 경험하였습니다. 그래서 요즘도 새벽마다 제가 개인적으로 종종 빼놓지 않고 하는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제가 정말 주님으로부터 꼭 대답을 듣고 싶은 괴로운 일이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제 가족사에 관한 일입니다. 주님이 왜 그래야 하셨는지 그것을 너무 알고 싶고 주님으로부터 직접 음성을 듣고 싶어서 때때로 하나님 도대체 왜 그러셔야 했는지 제게 말씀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는 합니다. 아직까지는 하나님께서 제 기도 소리에 응답해 주시지 않으셨는데요. 그런데 이번에 대림절 묵상집을 새벽마다 나누면서 하나님, 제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십시오, 이러한 기도를 그만두어야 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나눠드린 묵상집 46쪽을 보면 한 예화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신심이 깊은 수도자 한 분이 계셨습니다. 이 수도사님의 기도는 굉장히 은혜로워서 아주 은혜롭고 거룩한 기도하시는 그런 수도자로 사람들에게 유명했습니다. 이 수도자의 기도가 얼마나 은혜로웠던지 심지어 이 수도자가 기도하실 때에는 새들도 지저귀던 소리를 잠시 멈추고 수도자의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일 정도였다고 합니다. 어느 날 아침에도 이 수도자께서 기도실에 들어가서 언제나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를 시작합니다. 수도자가 주님 이렇게 부르짖으면서 기도를 시작했는데요. 아마도 그날따라 이 수도자가 기도 시작하면서 외친 주님이라는 이 외침이 너무도 간절했던지 주님께서 들으시고 오늘은 내가 이 수도자의 기도 소리에 직접 응답해 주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도자가 주님 이렇게 부르짖어 기도 시작할 때에 주님께서 들으시고 오냐 이렇게 대답을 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음성을 들은 그 순간 수도자는 깜짝 놀라서 그만 심장마비로 죽고 말았다는 거지요. 이야기를 읽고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요, 저한테도 똑같은 일이 일어나면 어떻게 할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종종 새벽마다 주님 왜 그러셔야 했는지 제게 말씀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때에 어느 날 혹시라도 주님께서 아, 그래, 오늘은 내게 말해줄게 이렇게 대답하시는 음성을 들려주실 때 저도 이 수도자처럼 깜짝 놀라서 죽을 수도 있을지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기도를 그만두어야 하나 이런 생각을 잠시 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어찌 보면 웃지 못하는 그런 유머와도 같은 이야기인데요. 그런데 성경을 보면 이처럼 연약한 인생이 거룩하신 창조자 하나님의 음성을 듣거나 혹은 더 직접적으로는 하나님의 모습을 뵙게 되면 깜짝 놀라서 너무도 두렵고 떨려서 죽는 것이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대표적으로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지요. 이사야 6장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부르시고 사명을 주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뵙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이사야 선지자가 보여주는 첫 반응이 이사야 6장 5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요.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었음이로다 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화로다, 나로 망하게 되었도다. 이 말씀은요, 나는 죽게 되었구나 이런 뜻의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의 말씀을 보면 부정한 인간, 연약하고 죄 많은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뵙고 그 음성을 들으면 이 수도자처럼 깜짝 놀라서 두려워서 죽는 일이 당연한 일이다 이런 생각을 하였던 거지요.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베드로도 유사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게네사렛 호수, 그러니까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는 바로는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으며 어부로 살고 있던 베드로를 찾아오셨습니다.
이날은 베드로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으려고 애를 써 보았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한 날이었습니다. 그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렸는데 그때 참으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베드로는 밤새도록 노력했지만 한 마리도 잡을 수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렸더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를 잡았습니다. 배 하나에는 다 실지를 못해서 동업자였던 야고보와 요한의 배까지 불러야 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에 베드로는 예수님 무릎 앞에 엎드려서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그렇게 외쳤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상황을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도 베드로처럼 주님을 뵈었다고 한다면, 특별히 오늘과 같이 예수님이 베드로와 사람들을 위해서 놀라운 일을 행해 주시는 이 장면 가운데 예수님을 만났다면, 그리고 저나 또는 여러분들도 종종 그렇게 기도하시겠지요. 주님의 음성을 간절히 듣고 싶었는데, 그리고 주님의 모습을 뵙고 싶었는데 베드로처럼 이렇게 주님을 뵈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이 상상을 해보면서 저는 어떻게 했을까 생각해 보았는데요. 저는 주님을 꼭 붙잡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는 주님에게, 주님, 제가 여쭙고 싶었던 것 아시죠? 왜 그러셔야 했는지 그것 좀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정말 답답한데 주님으로부터 속 시원한 대답을 듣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을 것 같고요. 이왕에 주님을 배웠으니까 주님의 능력으로 제가 소망하고 있는 것들, 제게 어려운 것들 좀 다 해결해 주십시오. 그렇게 말씀드렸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저희 가족 중에 건강이 부족한 가족분들이 있으니까 주님 능력으로 좀 고쳐주십시오. 제가 부족한 능력이 없는 목사인데 능력을 좀 주십시오. 코로나 제발 좀 물리쳐 주셔서 우리 성도님들 좀 편안하게 살게 해 주십시오. 우리 교회 비전 2030 이제 시작하는데 잘 감당하고 부흥하여서 이 지역사회에 정말 아름다운 일을 많이 하는 교회 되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교회와 성도님들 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간청드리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베드로는 지금 예수님께, 예수님, 제발 내게서 떠나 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그렇게 간청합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왜 이렇게 말한 것일까요? 베드로의 간청은 도대체 무슨 뜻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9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베드로가 말한 의미, 왜 이렇게 말하였는지를 이제 추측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적혀 있죠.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놀라고라는 말을 제가 일부러 강조했는데요. 이는 이라는 말은 왜냐하면 이라는 뜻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엎드려서 내게서 떠나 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간절히 간청한 이유가 자기는 밤새도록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렸더니 고기가 심히 많이 잡힌 그것을 보고 깜짝 놀랐기 때문에 주님, 제게서 떠나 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간청하였다라는 뜻입니다. 놀랐다는 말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원어를 찾아보니까 담보스라는 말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가 어떤 뜻이냐면요, 하나님의 존전 앞에서 인간이 느끼는 두려움, 성경의 비슷한 말로 옮기면 경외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지금 예수님에게서 하나님을 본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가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에 완전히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화로다, 나로 망하게 되었도다, 그렇게 생각했듯이 베드로 역시 예수님에게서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에 깜짝 놀라서 완전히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다시 한번 좀 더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베드로는 고기 잡는 전문 어부였습니다. 갈릴리 바다는 그의 생활터전이었고 아마도 10년 이상을 그곳에서 고기잡이 하며 살아갔기 때문에 손바닥 알듯이 갈릴리 바다를 속속들이 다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어디서 고기가, 무슨 고기가 잘 잡히는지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날은 밤새도록 아무리 노력을 했어도 고기를 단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은 육신으로는 목수라는 직업을 가지신 분에 불과했습니다. 고기 잡는 일을 전혀 모르시는 분이셨고 아마 갈릴리 바다도 잘 알지 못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비전문가이고 갈릴리 바다를 알지 못하는 예수님이 전문가인 베드로에게 오셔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5절에 보시면 이렇게 베드로가 대답하지요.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많은 분들이 설교를 위해서 이 5절의 말씀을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에 그대로 100% 순종하였다, 그 순종의 결과로 고기를 많이 잡은 것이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을 연구하면서 여러 주석서도 찾아보고요, 또 제가 이 맥락으로 또 이 상황, 베드로는 전문 고기잡이 어부이고 예수님은 그것이 그런 분이 아니었다는 상황 맥락을 생각해 보면요, 이 베드로의 말씀은 100% 기꺼이 순종하는 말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뜻의 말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저희가 전문 어부거든요. 이 갈릴리 바다도 잘 알고 있거든요. 그런 생각으로 당신께서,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그물을 내려도 허탕칠 것이 뻔하지만 그래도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니까 그물은 한 번 정도 내려보겠습니다, 이 정도의 말입니다. 그러니까 속으로는 어쩌면 베드로는 당신은 목수일은 잘 아실지 모르지만 어부일은 아니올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물을 던진 것이고, 그물을 던지면서도 고기를 잡을 수 있을 것이라고는 거의 생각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의 생각, 그의 판단, 이것이 뒤집어지는 놀라운 일이 지금 발생한 것입니다. 완전 비전문가이신 예수님의 말을 따라 그물을 던졌는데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너무도 많아서 배 하나에 다 실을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고기가 잡힌 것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판단과 마음속에 품었던 모든 것이 완전히 무너지는 경험을 한 거지요. 그 경험 앞에서 베드로는 무엇을 보았냐면요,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이 능력을 통해서 이분은 인간인 나와는 완전히 다른 존재구나, 이 사실을 깨달아 알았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분은 하나님이시구나, 이 사실을 보게 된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을 볼 때 인간이 느끼게 되는 깜짝 놀람, 두려움에 완전히 사로잡히고 만 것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의 전통에 따라 베드로도 죄 많은 인간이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면 죽게 된다라는 것을 너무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베드로는 예수님께 주님, 내게서 떠나 주십시오. 나는 죄인에 불과합니다. 이렇게 간청하는 거죠. 주석을 찾아보니까요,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하는 고백 역시 자신 앞에 있는 지금 예수님과 베드로 자신이 질적으로 무한한 차이가 있다는 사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자신은 죄 많은 인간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언어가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의 이 말은요, 주님, 주님은 하나님이시고 저는 죄인인 인간에 불과합니다. 죄인으로서 하나님을 배웠으니 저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주님, 저를 떠나 주십시오. 저는 살고 싶습니다. 이런 뜻의 말이었습니다. 바로 이 순간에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놀라운 은혜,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임하는 은혜를 주십니다. 나는 죽을 거야, 이런 생각 때문에 두려움에 완전히 사로잡혀 있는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9절 후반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내가, 10절이 후반절이죠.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두려움에 완전히 사로잡혀서 나는 죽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베드로에게 두 가지 말씀을 들려주시죠. 첫 번째 말씀은 무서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에게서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죄인인 자신이 마땅히 죽을 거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두려움에 완전히 사로잡혀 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그 두려움을 너무도 잘 아셨고 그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서워하지 말라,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베드로야, 너는 지금 죽을 거라는 생각 때문에 완전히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데 죽지 않으니까 무서워하지 말거라, 두려워하지 말거라, 바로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무서워 떨고 있는 베드로에게 주신 예수님의 첫 번째 은혜였습니다. 베드로는 죄인이 분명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면 그는 죽을 것이라는 것을 그 자신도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 제게서 떠나 주십시오. 저는 죄인에 불과합니다. 이렇게 간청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미 선포하시는 거지요. 아니야, 베드로야. 너는 죽지 않아.
하나님이 나를 보아도 너는 죽지 않아. 내가 너를 살려줄 테니 너는 죽지 않아. 죄인이라서 하나님 앞에 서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베드로, 그가 마땅히 죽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죽지 않도록 살려주시는 은혜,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주신 첫 번째 은혜였습니다. 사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오늘 이 주님의 은혜가 동일하게 이미 임하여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베드로처럼 연약하고 죄 많은 인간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그 사실을 깨닫으면 베드로처럼 우리도 주님 앞에서 주님, 내게서 떠나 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혀 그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이미 말씀하시고 선포해 주셨습니다. 아니야, 무서워하지 말거라. 너희는 죽지 않아. 내가 너희를 살려 주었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으로부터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 죽지 않는 은혜를 입은 사람들입니다. 이 은혜를 기억하면서 이 대림절 기간에 우리에게 죽을 수밖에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죽지 않는 은혜를 주신 예수님을 간절히 사모하며 기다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다른 복음서에는 우리가 잘 기억하고 있죠. 이제 후로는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오늘 누가복음의 말씀에 보면 사람을 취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말씀을 연구하면서 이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가요, 굉장히 세심한 분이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낚시를 한다 할 때 낚는다 이런 표현을 쓰죠. 낚시로 고기를 하면 대부분 고기가 많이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취하리라는 이 단어는요, 산채로 건져 올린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성경에 번역되어 있기를 이 말의 의미를 좀 더 살려서 사람의 생명을 위험에서 건져낸다, 구원해낸다 이런 뜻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예수님께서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주신 말씀은 무슨 뜻이 됩니까? 베드로야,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너를 살려주었는데 이제 후로는 내가 세상으로 나아가서 너와 같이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을 살려내는 일을 감당하거라. 나의 일을 대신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거라. 그러한 사명을 주시는 말씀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베드로에게 주신 주님의 또 하나의 은혜였습니다. 그는 어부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베드로를 살려주셨고 보잘것없는 그에게 예수님이 지금 행하고 있는 것처럼 죽어가는 생명을 살려내라고 하는 사명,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사명을 가진 인생으로 만들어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적용되어야 하는 자리가 있다면 1차적으로 사명의 자리에 적용되어야 합니다. 베드로처럼 죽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도 주님이 살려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생명, 사명, 주님을 대신해서 죽어가는 생명을 하나라도 건져내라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죽음에서 건짐을 받은 은혜를 경험한 저와 여러분은 마땅하게 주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사명자로 살아가야 하는 거지요. 제가 이 결론을 이제 준비하고 써 내려가면서 개인적으로 상당한 위로를 받은 그런 예화가 하나 있습니다. 저는 종종 주님 앞에, 주님, 왜 저와 같이 능력이 부족한 사람에게 목회하는 사명을 주셔야 했습니까? 때때로 너무 힘이 듭니다. 제가 부족하니 능력을 주십시오, 이렇게 탄식하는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결론 부분에서 어떤 예화 하나를 읽고 매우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어떤 목사님 한 분, 저와 동일한 목회 사역의 사명을 가지신 분이 있었는데요. 목회를 하다 보면 이 장례 같은 일을 많이 보게 되고 또 참석해서 예배를 인도하고 유족들을 위로할 때가 있잖아요. 그런 때에 정말 안타까운 것은요, 아직 좀 더 살으셔야 하는 분이 있는데 아직 주님께서 좀 더 시간을 주셨으면 좋았을 분이 좋았을 뿐인데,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러한 죽음의 장면이 있습니다. 이 목사님도 그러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때때로 입관하면서요, 주검을 앞에 두고 이렇게 외쳤다고 합니다. 죽은 자여 일어나라, 이렇게 외쳤다고 합니다. 물론 밖으로 외치지는 못했습니다. 속으로 외쳤다고 합니다. 밖으로 외쳤다가 일어나지 않으면 그 장례식장에서 좀 이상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 때문에 속으로 수없이 죽은 자여 일어나라 이렇게 외치며 장례를 치렀다고 합니다. 그런데 수없이 담임 목사로서 장례를 집례하고 그 앞에서 항상 주님, 이 죽은 자를 일으켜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속으로 외쳤지만 한 사람도 일어나는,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은 몹시 상심해서 주님께 항의하듯이 이렇게 외쳐 기도했다고 합니다. 주님, 제 믿음이 부족해서 이런 것입니까? 왜 죽은 자가 한 명도 살아나지 않는 것입니까? 이것이 제 영광을 위해서 하는 일도 아니고 죽은 자가 살아나게 되면 하나님이 얼마나 영광을 받으시겠습니까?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바로 그 순간에 이 목사님은요, 마음으로부터 들려오는 주님의 음성을 분명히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 친구야, 내가 언제 너에게 죽은 자를 일으키라고 명령한 적이 있느냐? 왜 내가 시키지도 않은 일을 하려고 애쓰고 있느냐? 나는 죽은 자를 일으킬 수 있는 믿음을 너에게 주지 않았다. 그러나 나는 너에게 사람들을 위로하고 소망을 줄 수 있는 말씀과 그것을 가르칠 수 있는 지혜를 주었다. 너는 너에게 있는 것을 나누어 주거라. 너에게 없는 것을 주려고 애쓰지 말아라. 그것은 너의 일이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읽고 위로를 받은 까닭은요, 제가 사명을 감당한다는 것은 주님께서 제게 주신 달란트, 제게 주신 여건, 제게 주신 능력, 그 정도로만 사명을 감당해도 주님이 제 모습을 보실 때는 그래, 내가 내게 준 것, 내게 명령한 것, 그 사명 잘 감당했구나, 그렇게 인정해 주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상당한 위로를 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은혜 받은 자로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 사명 감당은 엄청나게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주님께서 성도 여러분에게 주신 것을 최선을 다해 감당하며 달려가면 됩니다. 교회에서 주신 봉사의 자리와 직분을 감당하면 되고요. 가정에서 또 주신 사명을 감당하면 되고요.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라고 주신 직분, 일터, 그곳에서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며 살면 됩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은혜를 받았으니 사명받은 사명자로 살아가겠습니다. 이 믿음으로 이 대림절을 지나며 주님을 간절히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